내가 그 진료에서 그 수입하고 그리고 또 임대소득까지 합산되니까.
맞아요. 그런 케이스들이 제가 볼 땐 되게 안타까운 케이스들이 많아요. 뭐냐면,
자, 오늘은 병의원 전문 가업승계 고은경 센터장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실질적인 우리가 절세를 좀 해드리려고 그 병의원 가업승계 센터를 좀 만들어서 그 병원이라는 게 세무조사에 항상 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예, 누구보다 좀 투명하게 합법적인 것만 좀 해야 돼서 예, 그래서 고은경 센터장님이 운영하시는 이 센터에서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예, 그거에 대해서 좀 말씀 나눠보겠습니다.
네, 네, 그렇죠. 네, 네, 네.
예, 오늘 좀 많이 가르쳐 주십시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예.
우선은 오늘 또 이제 찾아뵀으니까요. 또 이제 원장님들, 어쨌건 이 유튜브 보시는 원장님들은 세금 너무 고민이시기 때문에 이런 걸 찾아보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시작하기 전에 제가 조금 이 얘기를 먼저 드리고 싶어요. 절세는 우리 납세자의 합법적인 권리다라는 얘기를 제가 매번 말씀을 드리는데요. 이게 합법적인 권리이기는 하지만 우리가 합법적인 절세를 해야지 합법적인 권리인 거잖아요. 그래서 이거 보시는 원장님들 참 세금 때문에 마음고생 많으시지만 너무 무리하게 그리고 좀 위험하게 이렇게 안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 먼저 당부드리고 시작하고 싶습니다. 지금 시즌은 5월이면 우리 세무 신고하시잖아요. 그 전에 우리 병원에 지금 시즌은 원장님들이 대비하셔야 되는 것들이 경비 누락이 있는지 이런 것들을 한번 점검해 보시라고 저는 추천을 드려요. 우리가 절세를 하기 위해서 이런 유튜브도 보시고 그리고 어떤 제도 도입도 하시고 다 하시는데 매출이 일어나고 경비를 처리하고 남은 부분이 세금을 내셔야 하는 그 기준이 되는데, 열심히 사업하셔서 경비가 누락이 됐다고 하면 세금이 늘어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것들을 이제 기장세무사님들께서 잘 챙겨주시고 계시겠지만 그래도 정말 잘 되는지 우리 원장님들은 또 불안한 마음도 있으세요. 저희가 한시적으로만 이거를 세세하게 다 짚어드릴 수 있는 시간은 없고요. 어떤 범위 한도까지는 저희가 요 정도는 지금 경비가 누락된 것 같습니다라고 좀 봐드릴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특히 원장님들이 놓치는 것들, 그런 뭐 프로세서나 아니면 뭐 점검표 뭐 이런 게 혹시 있나요?
네. 네. 예, 점검표도 있고요. 그래서 사실은 다음 시간에 제가 한번 그거는 안 그래도 관심 있으신 원장님들께 이제 보내드리려고 오늘은 그렇게 한번 도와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내근로복지기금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어떤 회사와 또 손잡고 가셔야 되는지를 고민을 하시게 되는데요. 어떤 회사를 선정하실 때는 어떤 점을 보셔야 되냐면 그 회사의 시스템이 잘 갖추어져 있는지, 그리고 경험이 있는지, 그리고 이 회사의 규모는 어떠한지, 노하우는 있는지 이런 것들을 좀 잘 보시면서 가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어요. 저희 회사 시스템을 좀 몇 가지 소개를 시켜드리고자 하면은요.
말씀드렸던 것처럼 사내근로복지기금 예를 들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이미 설립하신 병의원도 많을 겁니다. 근데 설립하고 보니 생각보다 방법이 좀 불편하고 적다 이런 원장님들의 고민이 또 있었거든요. 저희는 복지카드를 발급을 해드립니다. 근데 복지카드 우리가 발급받으시려고 하면 인원이 많지 않은 이상은 발급받으시기는 어렵거든요. 근데 저희는 아예 저희 관계회사에서 복지카드를 발급하는 회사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인원이 적어도 좀 도와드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냥 이미 설립을 하셨더라도 활용하는 게 좀 힘들다, 어렵다 하시면은 그런 부분도 도와드릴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복지카드로 하셨을 때는 어쨌건 우리가 증빙이 다 남고 추후에 어떤 조사가 와도 내가 이러이러한 항목으로 우리가 이렇게 지급이 됐다라는 게 남아있잖아요.
아주 명확하겠죠, 그렇죠?
저희는 복지카드만 이제 발급을 해드리는 게 아니고요.
예.
복지 시스템 포털을 다 제공을 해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어떻게 지급했는지를 5년간은 관리를 하셔야 되거든요. 보관을 하시고. 근데 그게 쉽지가 않아요. 근데 저희는 아예 이게 시스템적으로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요청이 들어오면 언제든지 그거를 우리가 대응할 수 있다. 그래서 이런 시스템과 규모 이게 갖춰져 있는 곳과 협업을 하시는 걸 저희가 아니더라도 이제 살펴보시면서 이런 부분들을 좀 포인트로 보셨으면 좋겠고요. 저희 같은 경우는 신용카드로 발급을 해드려요.
그 신용카드는 어디 회사 건가요?
지금은 저희는 신한카드하고만 됐습니다.
아, 신한카드하고, 예.
그래서 신한카드 가맹점에서는 원장님들께서 우리 간호사분들이나 그리고 원무과 직원분들이나 닥터분들께 포인트를 주시면 이 포인트를 갖고 신한카드 가맹점에서는 다 사용이 가능하세요. 그래서 상당히 활용하시기가 수월하실 겁니다.
이제 사내근로복지기금에 관심이 사실 많으시잖아요.
네. 네. 네, 네.
근데 이게 사실 제대로 좀 알고 하시나? 사실 좀 그런 생각을 좀 하고, 이걸 또 어디까지 쓰실래나? 이런 생각 좀 하거든요.
네, 네.
그래서 아, 이거 괜히 잘못 쓰셔서 안 하니만 못할 수도 있을 것 같은 생각 좀 들고, 예.
맞습니다.
그리고 또 이걸 좀 만들었으면 활용을 좀 잘 하셔야 될 텐데, 이런, 예, 예,
네. 네네. 저희 센터에는 사내근로복지기금 전문팀이 있고요. 이 전문팀은 세무법인에서 운영을 합니다.
예. 아, 예.
그래서 설립부터 운영, 그리고 기장, 그리고 신고 대행까지 다 위탁을 받아서 저희가 진행을 해드리고 있거든요. 그 다음에 관심사항이 이제 MSO 법인들 많이 관심을 가지세요. 근데 MSO 법인이라는 건 결국에는 우리 병원 경영 지원 법인인 거잖아요. 그 성격을 갖고 있는 법인. 우리 MSO에서는 어떤 부분을 우리가 지원을 해줄 것인지 그거를 운영하실 분도 계셔야지 되는 거고요. 대부분 이제 가족 구성원이 이 MSO 법인에 들어가 있거든요. 원장님의 가족 구성원들이. 그래서 정말로 사모님이 대표가 되셨다. 그러면 사모님께서 정말로 우리 병원 지원을 해주시는 역할을 해주셔야 돼요. 그런데 아, 내가 뭘 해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생각하시거든요. 그럴 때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시스템이 갖춰져 있다고 했잖아요.
아니, 그거는 우리 센터님이 해주셔야지 사모님이 <laughs> 뭐 안다고.
네. <laughs> 아니요.
예, 그거는, 예, 예,
아니요. 근데 이제 저희가 그런 교육을 해드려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우리 병원 지원을 잘 하실 수 있는지 그런 이제 교육을 해드리는 거죠.
예. 그래서 이게 사실 그 경험이 없기 때문에 이게 이제 센터님 역할이 큰 겁니다.
네.
예, 그래서 이게 처음 설립을 어떻게 하고 주주 구성을 또 어떻게 해야 실질적인 절세가 되는지, 그리고 또 그 국세청에서 이게 좀 이렇게 눈을 이렇게 뜨고 보는데 어떻게 해야지 이걸 제대로 합법적으로 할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도맡아서 해주실 거 아니에요, 그렇죠?
네. 네. 그쵸. 네. <laughs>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서 뭐 예를 들면은 우리 직원분들, 병원의 직원분들의 직무 능력 향상에 대한 뭐 교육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근데 아니 우리 사모님께서 직접 하실 수 없기 때문에 저희 시스템에는 그런 교육 시스템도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저희가 그 교육도 도와드릴 수 있고요. 병원에서 이제 약품 같은 경우는 관리를 잘 하세요. 그런데 그 외의 것들이 소모성들이 상당히 많거든요. 재고들이. 근데 이런 것들을 일일이 관리하시기도 어렵고요. 이제 이럴 때 사실은 제가 보면 30억에 한 30억 매출하시는 곳도 이거를 일일이 엑셀이나 이렇게 해서 관리를 하세요. 근데 저희가 이제 ERP를 도입시켜 드려서 우리의 뭐 그런 재고 자산이라든지 병원에도 재고 자산들이 있거든요. 이런 것들을 한눈에 좀 관리하실 수 있게끔 그런 ERP도 지원을 좀 이렇게 해드릴 수 있어요. 그러면 이런 걸 활용해서 우리 그 MSO에서 병원에 그런 관리까지 해주실 수도 있는 거죠. 큰 병원들 같은 경우는 하고 있지만 조금 뭐 우리가 의원급이라든지 이런 병원에서는 노무를 노무사님께 이제 업무를 맡기기는 하지만 우리 병원에서 또 해야 할 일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 ERP에는 인사, 노무, 그리고 회계, 재고 관리까지 다 관리를 하실 수 있는 시스템을 제공을 해드려요. 이걸 갖고 기반으로 이제 우리 MSO에서 좀 병원 지원을 해주실 수가 있는 거죠.
그런 시스템들이 있어야지 합법적으로 MSO가 되는 거지.
네네.
그냥 여기서 하는 일 갖다 이쪽 법에서 한다. 그거는 제가 보기엔 좀 문제가 있고, 이렇게 이제 이런 시스템이 다 갖춰져 있기 때문에 나중에 조사가 나와도
네, 네. 음. 어떤 업무를 해주는 그 업무가 명확하게 좀 보여져야지 우리가 실질이 가장 중요한 거잖아요. 그리고 또 저희 같은 경우는 마케팅 지원팀이 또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뭐 온라인 마케팅 하는 데 있어서 직접적으로 하실 수 있거든요. 병원에서. 근데 이제 외부에 맡기시기도 하지만 이제 직접적으로 하신다 그러면 저희가 그걸 또 서포트를 해주기도 합니다.
과도하게 소득세를 많이 내시잖아요. 그 원인이 어디에 있다고 생각하세요?
네네.
일단 수입이 많아서, 예, 예, 예.
수입이 많아서 그게 제일 뭐 첫 번째 원인이죠. <laughs>
그리고 사실 병원 십몇 년 하시면 원장님들 개인 부동산들 다 갖고 있거든요.
음.
예, 그렇죠.
그럼요.
이제 이러다 보니까 내가 진료에서 그 수입하고 그리고 또 임대소득까지 합산되니까.
맞아요. 그런 케이스들이 제가 볼 땐 되게 안타까운 케이스들이 많아요. 뭐냐면 원장님들의 가장 로망이시죠. 내 병원 건물에서 병원 운영하시는 거요. 그런데 내가 병원 운영하는 그 병원에서 내 건물도 이제 대표님이 같이 이제 보유하고 계시기 때문에 사실은 소득이 합산이 되거든요.
그렇죠. 이게 왜 그러냐면요. 내 건물에서 내가 병원을 하면 이게 이제 임대료가 안 나갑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세금이 과도하잖아요.
네. 네네.
그래서 저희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이 법인을 세워서 부동산을 취득해서 이제 그렇게 했을 경우에는 어떻든 간에 내가 운영을 해도 그 임대료를 법인에다 내야 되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법인.
그러면 당연히 내 소득세는 줄죠.
네. 네.
좀 벌어서 이렇게 50% 세금 내고 상속 증여할 때 또 50% 세금 내면 뭐 남는 게 없죠.
네. 네. 네.
<laughs> 또 자녀들 이거 뭐 건물 물려줘 봐야 취등록세 또 내야 되고.
네. 네.
예. 오늘 여기까지만 하시죠.
네, 알겠습니다.
오늘은. 예. 예. 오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